네, 안녕하세요. 사랑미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슬이 언니와 교환 후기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방금 여기 있다. 네, 이슬이 언니가 준 물품. 준 물품이 있고, 네, 이렇게 있고, 잠시만요. 네, 되게 큰 각재봉투에 담겨져 있고요. 뜯기 이 정도 완전 커. 그다음 여기에 테이프로 있는 거를 제가 학교에서 살짝 뜯어봤고요. 그리고 제 실명. 이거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가렸고요. 랑 사랑미니 교환하기. 소소해서 놀래, 놀라지, 놀래지? 놀래지 말고 자주 교환하자. 밤새 어떡할까 고민했다. <laughs> 글씨 완전 예쁘다. 그럼 제가 언니한테 랩핑지를 달라고 우선 이렇게 꺼내기 샷 달라고 부탁을 좀 했었어요. 언니가 흔쾌히 알았다고 해서 네, 그래서 우선 랩핑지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랩핑지 한 다섯 장인가 여섯 장인가 준다 그랬는데 총 몇 장이냐면 똥매? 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랩, 랩핑지예요. 이렇게 일단 붙어 따라왔다. 우선 이렇게 두 장 맞지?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다섯 장을 줬어요. 총 맞나? 아니, 아니면 아직도 붙어있는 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다섯 장 맞는 것 같고요. 음, 아직 붙어있, 아닌가? 뭐지? 네, 하여튼 이렇게 다섯 장. 종류는 두 가지. 양면 랩핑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랩핑지가 있고, 랩핑지 언니가 접은 것도 준다 그랬거든요. 접은 거 좀 많아요. 한 여기, 어, 엄청 잘 접었다. 이렇게 잎봉투. 여기, 여기 찢어졌네. 잎봉투, 잎봉투, 트레이 봉투. 트레이 봉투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알지 못한 방, 알, 이렇게 접어보지 못한 방법이에요. 이렇게 접어본 적 없, 없었는데, 나. 뭐지? 어, 하여튼 이렇게 접어줬거든요. 완전 잘 접었어.
나 알아놔야겠어. 궁금해서 못 참을 것 같아. 이렇게 이 봉투하고 트레이 봉투. 그 다음에는 음, 여기 이 봉투가 있네요. 음, 칼로 뜯으면 왠지 안에 물품이 혹시 모르니까. 아, 맞다. 두께샷, 두께샷, 두께샷. 오, 완전 푸짐해. 너무 푸짐해. 짱이야. 이건 붕어빵 봉투라 해야 되나? 네, 이렇게 속샷, 꺼내기샷 소개해보도록 할, 어머, 수건 있지, 내 방에? 할게요. 우선 먼저 교환 디아이와이부터 소량 충격주의. 아, 내가 더 소량인데 언니 왜 그래? 후기 찍어두기. <laughs> 테이프로 꽁꽁 됐다. 어, 완전 푸짐하다. 짱이야. 두께샷. 오피피 봉, 접착 있는 오피피 봉투인가? 이렇게 교환 디아이와이. 어, 이거 뜯어진, 뜯어진, 알, 어머, 어머, 어머. 야, 찢었어. 이거 완전 푸짐하다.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번 찍어, 네, 이렇게 비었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머? 이거 디아이와이라 했는데 디아이와이가 없지? 으잉? 이게 뭐지? 교환 디아이와이. 진짜 디아이와이가 있다는 뜻이 아닌가? 뭐지 도대체? 이렇게 각종 메모지랑 떡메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가 있는 것도 있다. 어, 이거 핑클 떡메 같은데? 여튼 이거, 이거, 꿀꿀이. 아, 그 다음 각대봉투 처음에 뒤에 여기다가 뭐 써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가방 안에서 떼어줬나봐요. 어머, 어떡해. 에? 아무튼 이렇게 각종 메모지랑 떡메가 있고, 요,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잘 안 들어가. 그 다음에 섞을 판 섞을 것은 이거 섞을 판은 이건 것 같아요. 보아하니. 다음 이거 산적꼬지. 산적꼬지, 산적꼬지, 산적꼬지. 어, 산적꼬지랑 이쑤시개가 대량으로 들어있고요. 이거 토핑, 이거 고퀄 토핑, 수제 토핑은 없는 것 같고 고퀄 토핑들이 있는, 있네요. 어, 뭐지? 고퀄 토핑? 대량? 그 다음엔 종이사포. 종이사포는 세 장? 두 장 정도 준 것 같아요. 종이사포. 알약 틀. 알약 틀 두 개 줬고요. 물풀 그릇. 아, 이거 물풀 그릇 완전 단단해. 뭐지? 왜 이렇게 단단하지? 어, 짱 단단하다. 어, 왜 이렇게 단단해? 제가 지금 이걸 만들었는데 꽤 단단하진 않아요, 진짜. 이거 이렇게 되는데 이거 안 되거든요, 잘. 헐. 그러면 지금 만들었던 세모가 이렇게 됐는데 소리 봐요. 오, 완전 단단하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든 거야? 단단한 <laughs> 물풀 그릇. 이렇게 물풀 그릇하고 헐, 단면도. 나 단면도 두 개인가 한 개밖에 안 남았었는데 완전 새 거 줬어요. 나도 언니한테 단면도를 주긴 줬는데 제가 이 껍데기를 까고 줬거든요. 까고 한 번도 안 쓰고 바로 넣어줬는데 어머 어떡해, 미안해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은 이거 어, 완전 귀엽다. 오피피 봉투. 이렇게 이렇게 오피피 접착이 있는 게 아닌가? 왜 자꾸 테이프로 해놨지? 아! 훗! 짜! 훗! 아! 잠시만요. 어머, 테이프 때문에 이렇게 있고 여기도 테이프가 있네요.
네, 이렇게. 와, 여기. <laughs> 언니 뭐야. 여기에, 여기에 있잖아. 이렇게 디아이와이. 어머, 두께 잘 안 했어. 하여튼 디아이와이가 있고. 언니, <laughs> 왜 그래? 세 개. 한번 볼게요. 아, 완전, 어, 나 미치겠다. 제가 접시 만들기 잼 하나 뭐 줬지? 뭐 줬더라? 초코칩 쿠키 줬는데 내가 언니, 제가 언니한테 그걸 줬어요. 쿠폰을. 근데 내가 다음에 언니 깜선을 줄게. 진짜 깜짝 선물. 알았지? 기대하지 말고. 우선 이건 떡볶이 디아이와이 쓰리. 그릇, 뭐지? 수제 그릇? 인 것 같아요. 소스. 아, 진짜 어떡하면 좋아. 언니 목공풀로 만드나 보다. 빨강색, 주황색. 아, 제가 이거 진짜 디아이와이 만드는 거 진짜 올릴게요. 올릴 수 있다면. 토핑은 어묵 토핑하고 떡볶이 토핑. 하, 짱 잘 만들었어. 헐, 미안하게 진짜. 디아이와이 한 세 개 정도 줘야겠다, 나도. 섞을봐. 와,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고. 섞을판이랑 이쑤시개. 왜 이렇게 빵빵하니? 과일 타르트 디아이와이 쓰리. 두께샷. 예, 꺼내기샷. 우선 요거는 섞을판. 섞을 이쑤시개. 타르트판. 어, 잘 만들었다. 채색도 잘했네. 이거는 과일 토핑. 토핑은 라임, 키위, 오, 키위 크다. 키위, <laughs> 딸기. 어, 완전 많이 줬어. 언니 왜 이래. 바나나. 배고파. Oh my god. 죄송합니다. 어머, 꺼지면 어떡하지? 과일 타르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인가? 되면 꺼지거든요. 아, 잠깐 설명할 게 많으니까 잠시만요. 제가 충전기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아, 아, 엄청 죄송해요. 제가 안방에 가봤더니 충전기가 없어서 다시 거실을 갔다가 왔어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시간만 됐네요. 이제 그 다음으로 치킨 너겟 디아이와이. 어, 이거 제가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보고 만들어 봐야겠다. 두께샷.
연애기샷. 네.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음표 스틱이? 그래서 이거는 종이 <laughs> 난 음표 스틱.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진짜? 내 거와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어. 헐, 언니 어디서 구입한 거지? 색깔이 다르지? 뭐지? 다이소에서 했 우선 음표 스틱, 난 황토색 점토, 목공풀. 아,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이 목공풀 붙이고 튀김가루 붙이는 건가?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튀김가루가까지 있어요. 완전 푸짐하다. 와, 진짜 제가 만드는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할게요. 치킨 너겟, 그 다음 마지막 먹거리. 맛있게 먹어. 하, 너무 푸짐한 거 아니야? 언니한테 미안해지잖아. 하여튼 이렇게, 잠시만요. 충전이 되고 있는가? 완전 빵끈을 너무 꽁꽁 묶었는데? 빵끈 풀렸고. 언니 삐삐봉 종류 진짜 많다. 짱이야. 이렇게 우르르 샷. 아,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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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짐해. 소개해보도록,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후렌치파이. 뭐지? 젤리인가? 근데 다 눌렸어. 뭐지? 이렇게 우선 원래 정확한 이름이 <laughs> 베베토 요거트 베리 믹스. 하여튼 캔디류라고 하는데 젤리 같아요. 젤리 아닌가? 하여튼 이렇게 있고, 껌, 자유시간, 땅콩 캐러멜, 애니타임 두 개, 비타민까지. 하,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푸짐해 언니. 앞으로도 교환 진짜 자주 해야겠다. 너무 푸짐한 것 같아. 근데 언니가 중간에 이거 교환 디아이와이라면서 디아이와이 안 넣어주고 진짜 완전 푸짐해. 완전 너무. 아 진짜. 내가 진짜 다음에는 깜선을 준비해볼게. 알았지? 네, 그럼 이렇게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